안녕하세요, 후니스토리의 후니입니다. 네, 오늘은 오키나와 4일차인데 오늘은 구 육군병원 동굴이라는 곳을 방문하려고 합니다. 이곳에도 이제 오키나와의 아픈 역사와 그리고 과거 조선인들의 흔적을 볼 수 있다고 해서 한번 방문해 보려고 합니다. 지금 택시를 타고 가고 있는데 택시 기사님도 지금 이쪽으로 가달라고 부탁을 드렸는데 막 회사에 전화해가지고 위치 물어보실 정도로 오키나와 내에서도 그렇게 유명한 관광지는 아닌 것 같습니다. 한번 그럼 가보겠습니다. 예! 지금 동굴에 도착을 했습니다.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동굴의 입구에 있었던 폭탄 파편들. 동굴의 내부는 빛으로부터 훼손되는 것을 방지하기 위해 촬영이 불가능했고 제공된 랜턴만을 사용할 수 있었다. 이곳의 역사를 지키기 위한 이분들의 노력을 느낄 수 있었다. 관람료는 300엔이었는데 개인적으로 1850엔을 내고 갔던 추라우미 수족관보다 더욱더 가치가 있었던 경험이라고 생각한다. 동굴 안에는 그 시절 사용되었던 약품들이 많이 있었다. 그곳을 보고 나서야 이곳이 병원이었다는 것을 인식할 수 있었다. 이곳에서 가장 인상 깊었던 것은 이것이다. 이것은 강제징용의 증거로 조선인 강씨가 자신의 성을 동굴에 새겨 넣은 것이다. 해설사 선생님께서는 당시 이 사람이 가족을 매우 그리워했을 것이다 라고 말씀하셨다. 나는 무척 가슴이 아팠다. 어두컴컴한 동굴에서 얼마나 가족들이 그리웠을까 라는 생각이 들었다. 동굴 옆에는 일본 헌법 9조의 비석이 있었다. 제2차 세계대전 이후 만들어진 일본 평화헌법 9조에 의하면 일본은 전쟁을 할 수 있는 군대를 가질 수 없다 라고 명시되어 있다. 그런데 최근 일본 아베 총리가 이 헌법 내용을 개정하려 하고 있고 이로 인해 한국, 중국과 같은 주변국들과의 대립이 있다. 비석에는 한국어, 중국어, 영어로 헌법의 내용이 적혀져 있지만 선생님은 이곳을 방문하는 모든 나라 사람들에게 헌법 9조의 의미를 설명하고 싶으셔서 세계 모든 나라의 말로 번역된 프린트를 항상 가지고 계신다고 하셨다. 정말 평화를 위해 노력하시는 모습이 너무나도 존경스러웠다. 비석 바로 옆에는 평화의 종이라는 종이 있었는데 선생님께서는 대표로 나에게 타종의 기회를 주셨다.
오키나와의 평화를 위해서, 그리고 다시는 이런 비극이 나타나지 않기 위해서 기도합니다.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Thank you very much. 420 meters from 台所。
저번 에피소드부터 오키나와 이야기는 너무 어두운 분위기였는데 지금부터 저희가 엄청 즐겁게 놀았던 모습들을 보여드리면서 오키나와 여행이 결코 어둡지만은 않았다는 것을 보여드리겠습니다. 깜빠이!
Kanpai.
깜빠이! 짠짜잔짠!
Door.
Oishikunai.
美味しくない?
Hai.
But not too strong.
Hello.
I can smell it from here.
It tastes like water.
Yeah. Wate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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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h, there's salt.
Hurry.
Unexpected winner.
I'm using my left hand because my right arm is no longer working.
Yeah.
So we all have to buy you a drink.
You will have to buy me a drink.
Alright.
Video?
Yeah. Why are we at the supermarket, Alistair?
We're gonna make taco rice.
Taco rice.
Yeah, taco rice. Tacos.
Taco.
Mexican food.
Traditional Okinawan food.
Ah, yeah. 네, 타코라이스를 저희가 만들어 보았는데 이런 모습입니다.
Best thing about in Japan so far.
Oishi desu.
David, how is it? Best thing about in Japan.
We offer this to the great Hun.
Taco rice.
어?
We offer this to the almighty Hun.
아, いいえいいえ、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To the HUNYSTORY.
Best thing in Japan.
<laughs> Don't lie. 추추.
Fuck you. <laughs> Fuck you.
오키나와 여행 와서 해변은 10분 정도밖에 있지 않았습니다.
Sayo sayo.
이제 나고야로 돌아갈 시간이어서 오키나와 여행 영상은 여기서 종료! 콩콩 바이바이.
Hong Kong.